네, 여기가 바로 서산 왕산 어촌계 마을입니다. 어촌계 마을에 있는 여기 왕산 카페. 네, 바로 바닷가 바로 앞에 있습니다. 왕산 카페. 왕산 카페의 명물은 얘네들입니다. 얘네들. 이 고양이들. 네. 예, 이 고양이들. 이 고양이 네 마리가 길고양인데요. 이 가게 앞을 이렇게 지키고 있습니다. 요 네 마리 말고 또 있습니다. 걔네들이 엄마인지 뭐 얘네들이 뭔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네 마리가 아주, 근데 고양이들이 이쁜데? 이쁜 고양이죠. 오셔가지고 <coughs> 미안. 네들 미안. 예. 가족들인가 봐요, 여기. 고양이 가족. 와, 무섭다. 얘가 제일 무서운데. 어? 이 커피숍 앞에 있는 고양이들인데요. 예, 제가 가만 아무것도 하지도 않았는데 얘네들이 지금 이렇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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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쟤는, 쟤가 제일 무섭습니다, 쟤는. 예. 이 집 고양이가 아니라 여기서 키우는 고양이는 아닌데 여기 왕산 어촌계 체험마을 앞에 있는데요. 그 왕산 카페인데 여기 애들이, 예, 보세요. 쳐다봅니다. 찾아옵니다. 무섭습니다. 예. 얘는 지금, 예, 와, 무섭다, 무섭다, 무섭다. 끊어야 되겠다. 어우, 무섭습니다. 와, 위협을 하네, 얘네들이. 여기는 고양이가 짖고, 저기는 개가 짖고, 지금. 알았어요.